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5년에 적용되는 러시아 외국인 배우자의 결혼비자 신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시아 F6 결혼비자입니다. 자, 먼저 결혼비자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첫째, 한국에서 혼인이 유효하게 성립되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국민과 결혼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국내 체류를 하고자 하는 외국인 배우자가 신청하는 비자입니다. 결혼 비자를 신청하기 전에 체크 포인트들이 몇 개 있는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인 배우자의 소득 요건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2인 가구 기준일 때, 그리고 3인 가구 기준일 때 소득 기준이 아래와 같이 금액이 있지요. 이 기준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러시아 외국인 배우자의 한국어 요건이 충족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한국인 배우자의 주거 요건을 또 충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제 경위의 진정성, 이 결혼이 위장결혼, 위장혼인이 아니다라는 그런 교제 경위의 진정성 등의 요건을 반드시 충족해야 됩니다. 준비 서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비자의 준비 서류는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작성해야 할 서류도 많고 발급받아야 할 서류들도 많이 있습니다. 크게 5가지 카테고리별로 서류가 있는데요. 그 카테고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기본 서류가 있고 기본 서류 한 뭉치가 있고, 두 번째, 한국인 배우자의 소득 요건 관련 서류가 있고, 세 번째 카테고리는 외국인 배우자의 의사소통 요건 관련 서류가 있고, 네 번째는 한국인 배우자의 주거 요건 관련 서류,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제를 입증하는 서류, 이렇게 5가지 카테고리별로 이제 나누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비자 심사 기준의 변동에 따라서 이 사전 예고 없이 서류 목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비자 신청 전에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 홈페이지에서 구비서류 목록에 변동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여야 됩니다. 자, 기본 서류 목록은 아래와 같은데 한번 그냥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1 사증 발급 신청서부터 해서 쭉 1-19 건강진단서 원본까지 이 기본 서류 목록이 있고요.
자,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건강진단서, 범죄경력 증명서는 제출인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인 배우자의 소득 요건은 이 비자 심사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요. 예. 준비해야 될 것들은 이제 공통 서류로 소득금액 증명원 또는 이게 발급이 안 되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그리고 신용정보조회서, 그리고 한국인 배우자가 근로를 하고 있을 때는 재직증명서, 사업을 할 때는 사업자 등록증, 이런 것들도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러시아 외국인 배우자의 한국어 의사소통 요건입니다. 토픽 시험 점수가 없을 때는 해당 한국어 교육 과정을 이수한다든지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거주 관련된 정보인데, 자, 등기부 등본 또는 임대차 계약서 또는 거주 숙소 제공 확인서 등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인 배우자와 러시아 외국인 배우자의 이 교제 경위를 진정성 있게 작성을 해야 됩니다. 사진과 그리고 주고받은 이제 그 SNS 내용 등도 정성스럽게 편집해서 작성을 해야 합니다. 자, 이상의 구비 서류들을 이제 일관성 있게 그리고 진정성 있게 정성스럽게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러시아 배우자의 결혼 비자 신청과 필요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블로그 포스팅과 영상 내용에 대해 문의가 있으신 분, 혼인신고 및 결혼비자 신청과 관련한 조언이나 상담 및 위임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Kakaotalk 채널 또는 Naver 톡톡 그리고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다문화행정사사무소의 미션은 건전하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원활하게 한국 사회에 통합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는 다문화 사회에서의 인종, 문화, 언어적 다양성을 존중하며 그에 따라 외국인의 초청, 체류, 거주, 근로, 귀화 등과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와 지원을 제공하여 이를 통해 보다 건강하고 경쟁력 있는 지역사회, 다문화 사회가 만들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러시아 F6 결혼 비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